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주님 앞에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27장 찬송하겠습니다. 18절이 있네요. 찬송가 369장입니다.
죄짐 맡은 일이 그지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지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빚질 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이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렐까? 근심 걱정 무거운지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3절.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로부터 12절까지 있는 말씀 오늘 살펴볼 본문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절로 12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자 묵상 에세이란에 실린 글을 보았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야기 형식이니까 쉽게 여러분들 들을 수 있으실 것입니다. 한번 읽어 볼까 합니다. 우리나라 민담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교만한 선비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가진 지식과 지혜를 사람들에게 자랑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어느 날 선비는 과거를 보러 한양에 가려고 나섰습니다. 선비는 강 나루터에 다다라 한 뱃사공의 배에 타게 되었습니다. 선비는 사공에게 으스대며 뻐기듯이 말했습니다. 자네, 글을 지을 줄 아는가? 글 자체를 몰라 지을 줄 모릅니다. 그럼 공자와 맹자의 가르침을 들어는 봤는가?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자네는 인간의 도리를 모르는구먼. 도대체 왜 사는가? 이때 사공의 배가 갑자기 암초에 부딪혀 배 안으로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공은 느긋했지만 선비는 다급해졌습니다. 이번에는 사공이 선비에게 물었습니다. 선비님, 헤엄칠 줄 아십니까? 아니, 난 헤엄칠 줄 모르네. 그럼 선비님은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보게, 살려주게나. 아니, 그 나이가 될 때까지 뭐하고 살았습니까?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며 비판하면 그들에게 상처를 주고 영혼을 상하게 해 그들을 생명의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게 합니다. 지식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겸손한 일꾼이 되어 천국문을 여는 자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지식의 교만으로 천국문을 닫는 자가 되겠습니까? 생명 없는 지식으로 동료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주님 마음에 상처를 드리는 것과 같음을 기억하십시오. 이런 내용의 글이 묵상 에세이 안에 실려 있습니다. 자, 이 글을 우리가 지금 들어보았는데 어떤 내용입니까? 다른 사람을 업신여기고 비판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하는 내용의 그림을 우리는 모르는 바가 모든 사람이 다 이제 이해할 만한 그런 글인 것이지요. 다시요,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업신여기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의 핵심 구절을 두려고 한다면 1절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자 생명의 삶 한 절 묵상란에서 제시된 구절도 역시 요 1절입니다. 마태복음 7장 1절이지요. 자, 그런 의미에서 한번 살펴보시지요. 1절 어떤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까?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비판이라고 하는 말은 유명한 말이지요. 헬라어로 크리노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말은 어떤 뜻이 있느냐면 판단하다, 정죄하다, 단정하여 말한다, 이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것이 바로 이 크리노, 이 비판이라고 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판단하는 거예요. 재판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판단, 판결은 누가 내리는 것입니까? 여러분, 법정에서 판결은 누가 내려요? 재판관이 내리는 것이잖아요. 재판관이 내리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성경에서는 완전한 흠이 없는 공의로운 재판장, 재판관은 누구시냐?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자리에 서서 사람을 네 생각대로 정죄하는 그런 삶을 당장 그치라. 바로 이런 말씀이 되는 것이거든요. 여러분, 왜 사람들이 비판하고 남을 정죄하고 판단합니까? 왜 그런 삶을 살아갑니까? 비판, 판단, 거기에 출처는 어디에 있습니까? 근원이 어디에 있습니까? 사랑에 있습니까? 아니면 교만에 있는 것입니까? 교만이잖아요, 사실은. 자기가 저 사람보다 너보다는 낫다. 나는 너같이 살지는 않는다. 나는 저렇게는 안 한다. 저 사람은 한심해. 믿음이 없어. 왜 직분을 받았는지 모르겠어. 그리고서도 권사야. 그리고서도 장로야? 목사야? 목사가 저래? 마음속에 이러한 그 사람보다 자기가 더 낫다라고 하는 교만이 사실 담겨져 있는 것이거든요. 따라서 비판, 판단의 뿌리는 교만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만. 다른 사람을 에이, 형편없어, 한심해. 저 사람 나만 못해. 여러분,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죄인이 아니라 은혜를 평가하는 심판자가 되는 거죠. 무시무시한 죄를 우리는 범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경고하시는 것이 뭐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이잖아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이 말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무슨 말입니까? 이 말씀이 비판은 반드시 자기에게 되돌아온다 라고 하는 이 말이 되는 것이거든요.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여러분 명심하십시다. 사람에서든 하나님 앞에서든 비판은 반드시 자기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결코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왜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까? 날씨도 여전히 춥고 쌀쌀하고 캄캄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가 이 시간 깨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는 것입니까? 그것은 남의 문제를 정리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내려놓기 위함이 아닙니까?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남의 문제를 정리하려고 하는 것보다 먼저 하나님 앞에 내가 제대로 된 모습으로 서기 위하여서 겸손함으로 모든 것을 다 내려놓기 위하여서 이 새벽 이 자리에 우리는 나와 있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새벽 기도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을 하는 시간입니까? 아니잖아요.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 손을 들고 회개하는 시간, 이게 바로 진정한 의미의 새벽 기도의 시간이 아닙니까? 입을 열어서 말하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기는 시간, 그 시간이 바로 진정한 의미에서의 새벽 기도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긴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다른 사람을 정죄하라고 부르셨습니까? 다른 사람을 비판하라고 부르셨습니까? 다른 사람을 무시하라고 부르셨습니까? 판단하라고 부르셨나요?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왜 부르셨습니까? 왜 직분을 맡기셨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사랑하라고 부르신 것 아닙니까? 중보하라고 부르신 것 아닙니까? 품으라고 부르신 것 아닙니까? 그리고 그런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나에게 직분을 주시고 지금까지 살아 있게 하신 것 아닙니까? 오늘 이 새벽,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렇게 기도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다시는 남을 판단하는, 정죄하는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은혜를 붙잡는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우리가 살아있는 것이잖아요. 은혜로 지금 여기에 있게 된 것이잖아요. 그 은혜는 까마득하게 잊어버리고 다른 사람의 티, 자기 눈에 있는 들보는 알지 못하고 티를 보고 무시하고 투덜투덜거리고 비판하고 사람들에게 옮기고, 주님, 이제는 그런 자리에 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남을 비판하려고 하는 마음이 올라오는 순간, 남을 판단하려고 하는 말이 내 입술에 맺히려고 하는 순간 주님을 한 번 더 떠올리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받은 은혜를 다시금 머리에 떠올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히 드리고 돌아가야 될 기도 제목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벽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말씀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비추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과 행동으로, 생각과 또 판단으로 우리는 얼마나 쉽게 다른 사람들을 알게 모르게 정죄하며 살아왔는지 모릅니다. 이 시간 그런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는 한없이 관대했으면서도 남에게는 엄격했던 마음을 주님 앞에 회개합니다. 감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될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앉아서 판단하려고 했던 무시무시한 교만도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를 입은 자들이오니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부터는 사람을 무너뜨리는 삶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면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죄의 자리가 아니라 회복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을 비판 없는 그런 하루, 사랑으로 덮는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드리는 삶을 살려고 애쓰다가 몸부림치다가 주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부끄럽지 않는 모습으로 그날 주님을 만날 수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버지, 오늘 하루 비판이 올라오려고 하는 그 순간에 말씀을 먼저 떠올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입을 열기 전에 사랑을 먼저 선택할 수 있게 되기를 주여 간절히 원하옵나니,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 잠시 후에 공사 차량이 주차장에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날씨가 춥기에 한순간의 실수로, 한순간의 방심으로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나니, 아버지 일하시는 모든 분들 손과 발을 그리고 마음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어서 안전하게 오늘 해야 할 일의 그 과정을 잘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 복숭아뼈 부위의 습진으로 여전히 힘들어하고 있는 주님의 사랑하는 딸이 있는 줄 압니다. 오늘 이 새벽, 이 시간 기도하는 중에 주님께서 만져 주시어서 건강한 피부 상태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시여, 그로 인하여서 더 건강한 가운데 주님 섬겨나갈 수 있는 아버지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딸이 몸담고 있는 행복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우리를 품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